어, 재밌는 거 안 하나? 맞다! 워터파크.
에이? 버섯돌이 아빠다. 히히히히.
어? 음, 음.
아빠,
아빠, 워터파크 가기로 했잖아.
아, 귀찮아.
아, 왜 이러지?
아, 아, 저리 가, 귀찮아.
맞아.
야, 버섯돌이, 뭔가 이상해. 아빠 몸에 요괴가 있는 것 같아.
어! 진짜! 아빠 몸에 요괴가?
맞아, 아빠 몸속에 요괴가 있는 것 같아.
무슨 요괴?
무슨 요괴?
너희도 알 것 같은데.
어? 저, 어! 맞아! 저번에 당해본 적 있어! 푹... 푹, 푹, 아! 폭소!
그래, 맞아. 폭소, 폭소야. 그러니까 나를 지금 너희 아빠 몸 위에 올려놔. 그러면 내가 아빠 몸에 들어가서 폭소를 끌고 나올게.
알았어! 어? 나왔네? 아, 처음부터 자고 있었던 것 같아. 아빠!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왜? 무슨 일이야?
워터파크 가야지.
아, 몰라. 아, 몰라.
아, 숙소 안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했던 것 같은데.
맞아. 그냥 잠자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빠, 일어나.
아, 다음, 다음 주에 가지, 다음 주.
아, 오늘 엄청 기다렸는데.
응. 버섯돌이 안녕.
친구들, 버섯돌이 또 슬라임이네요.
아니에요.
근데 왜 컵 안에 어, 어,
어, 어, 뭐야?
어, 버섯돌이 안녕.
어, 안녕.
어.
오늘은 내 뒤에 있는 거 보이지?
응. 어, 타나토스네. 어, 빨리 뜯어봐야지.
어, 뜯어, 뜯어.
잠깐! 오늘의 게임 규칙 앞에 뭐가 있어?
슬라임.
컵 안에 슬라임.
어, 슬라임 있지?
응, 응.
응.
이 안에는 보물이 들어있어.
아! 어, 잠깐만, 설마 저번에 했던 그 트레저, 트레저 엑스였나?
맞아, 맞아.
어?
그거야?
이 중에 하나가 그 피라미드 금이 들어있어.
오.
그걸 찾은 사람에게 타나토스를 주겠어.
타나, 미, 타나토스와 미스터리 요괴볼?
어.
나온 애가 나왔으면 좋겠다.
나도.
자, 그러면 누가 먼저 할래?
나! 나! 그럼 가위바위보를 해요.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자, 버섯돌이 먼저 골라.
잠깐, 한 번 집은 거 못 바꿔?
못 바꿔. 어.
오, 왠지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느낌상, 어? 금색 상자. 어, 그러면 피라미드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
어, 매직 포션.
오.
아, 버섯도리 아까운데. 그 다음 원이.
네. 오.
자, 원희 선수.
저는 왠지 저 앞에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열어볼까요? 어? 음, 갈색 상자네?
이거 무게, 무게 들어보면 알아요, 상자. 과연?
야간 고양이.
아, 원이 아까운데.
나도 야간 고양이 같았어.
이거는,
야간 고양이.
잠깐.
응?
그거일까?
진짜 이걸까요?
그거 아닌 것 같은데, 후회하는 것 같은데 다시 생각해봐.
잘 생각해보세요.
음,
마지막 기회다.
음, 잠깐만. 지금? 안 바꿀게. 안 바꿀 거예요. 과연?
오.
과연?
오, 버섯도리 축하해, 축하해.
어!
저도 그래도 열어봐야죠. 저는.
그래, 열어봐.
마지막 한 개. 뭐 들어있지? 볼까?
어, 동전.
자, 버섯도리 타나토스를 가져가도록.
오, 흐, 흐, 흐. 어, 수호정령은 앞으로 한 명 남았네요.
어,
까만 거 원이가 뜯어요.
어 고마워요.
설마 중복 아니겠지? 원이 먼저 뜯어봐요.
네. 둔둔두두두. 어? 밴데지.
번더였지?
와.
아, 번더였지 있는데.
아, 아쉽다.
아, 달랑불패나 그런 거 나오면 좋은데.
아,
아니면 헌답치. 오, 났다. 안녕, 타나토스. 오, 타나토스는 수호정령? 두 번째 수호정령이죠. 속성은, 어, 어딨죠?
까만 속성.
에반보다 속성이 높아요. 에반은 두 개 반인데 타나토스는 세 개예요. 와, 에반보다 속성이 높아요. 그럼 타나토스가 더 세지 않을까요? 켄타스콘 하나 남았네요. 켄타스콘. 켄타스콘이면은 그거겠네요. 켄타우로스. 친구들, 타나토스 어때요? 어, 멋있는 것 같지 않아요? 멋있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안녕!